안녕하세요. 안녕 라디오입니다. 오늘 비가 갑자기 많이 와가지고 비가 일단 멈추긴 했는데 이게 차도 근처에 있어서 약간 물 튀기는 소리 같은 게 좀 들릴 수 있어요. 오늘은 마그넷 시리즈 중에서 뉴욕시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브릭수가 많지 않아요. 26개 정도 되는 것 같고, 파리보다는 좀 더 단조로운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브릭수가 약간 더 작기도 한데 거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외에는 표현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아이고, 잘 찍히고 있나 모르겠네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잘 찍히고 있구나. 네. 레고사에서 은근 뉴욕에 관련된 테마로 제품들을 많이 출시했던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조립했었던 제품 중에 아키텍처 라인인데 거기도 뉴욕시티가 있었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이것도 동일하게 이 탄색, 이 뭐라 그러죠? <laughs> 이 금이 이렇게 줄이 가 있는 좀 뻥 뚫려 있는 이 특수 브릭으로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약간 외벽과 창문들 표현해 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조로운 표현이긴 한데 은근 또 느낌을 잘 살리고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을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관련된 제품에서는 무조건 이 느낌으로 가더라고요. 제일 먼저 조립을 하고, 아키텍처 라인 중에 뉴욕시티가 있고 그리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만 있는 아키텍처가 또 있어요. 저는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만들지 못했는데 뉴욕시티에 있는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건물도 상당히 크기가 크기 때문에 꽤 만족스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벌써 완성이 다 됐네요. 이거 안 붙였구나. 하나 빼먹었습니다. 여기에 이거는 꽂아주고 이렇게 꽂아야 될 것 같아요. 이 피뢰침 있는 부분 같은데, 그리고 스티커를 붙여줘야죠. 보통 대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명판이 따로 있고, 명판이 스티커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명판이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근데 좀 있어 보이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기 경찰차 소리가 <laughs> 녹음이 될 것 같은데, 여기 근처에 또 경찰청이 있어요. 그래서 자주 듣습니다. 창문을 완전 닫아놓으면 잘 안 들리는데 오늘은 비가 오고 또 시원하고 해서 창문을 전체 다 열어놨어요. 자, 이제 이렇게 뉴욕시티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완성이 됐습니다. 또 이거는 제 냉장고에 저번에 만들었던 파리 옆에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마그넷 붙어있는 것 중에 자유의 여신상 미니 피규어가 있어요. 그거 옆에다 놔둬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네요. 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